안녕하세요, 펀북티비입니다. 스마트폰의 기능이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한 가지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 이제 게임 기능입니다. 그리고 게임도 굉장히 다양하고 너무너무 재밌는 게 많아서 저도 게임을 좋아하지만 한번 빠지면 걷잡을 수 없거든요. 댓글 중에서 한 개를 소개해 드리고요. 같이 고민해 보고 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동생이 게임을 너무 많이 해서 게임을 지웠는데 자주 다시 까네요. 게임 다시는 못 깔게 하는 법 없을까요? 네, 게임은 적당히 하면 되게 좋은데 이게 너무 재밌기 때문에 이게 중독이 됩니다. 네, 그래서 갖고 계신 폰이 안드로이드 폰이라고 가정하에 한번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드로이드 폰은요, 보통 어플을 깔아서 설치해서 사용하게 되는데, 그 사용할 수 있는 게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가장 중요한 게 플레이스토어입니다. 자, 여기 플레이스토어에는 모든 어플들이 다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게임을 깔고 설치해서 게임을 하게 됩니다. 게임을 삭제한다든지 어플을 없애도 이 플레이스토어가 살아있는 한은 무한적으로 다시 설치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플레이스토어를 여기서 없애버리면 되겠죠. 근데 완전히 삭제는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안드로이드 폰에 플레이스토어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은 보이지 않게 하는 게 있는데요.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플레이스토어라고 되어 있고 여기도 플레이스토어입니다. 이거는 삼성, 이거는 구형 엘지 폰이거든요. 플레이스토어를요, 살짝 눌러보시면 여기에서는 여기 사용 중지라고 있습니다. 자, 사용 중지를 누르는 순간 네, 이런 이제 문구가 나오거든요. 플레이스토어, 플레이스토어 앱 및 관련된 모든 기능이 꺼집니다. 앱을 다시 사용하려면 설정, 애플리케이션으로 이동한 후 플레이스토어 앱을 선택하세요. 자, 여기서 사용 중지를 딱 누르는 순간 없어졌죠? 삭제된 건 아니고요. 사용 중지가 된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게임을 하려고 이렇게 구글 방에 들어가도 플레이스토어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찾느냐? 네, 찾는 방법은요, 창을 살짝 내리시고 요 위에 설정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쭉 내리다 보면은요, 애플리케이션하고 있습니다. 애플리케이션 터치하시면 여기에는 모든 어플이 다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가 돼 있죠. 전체 보면 여기 옆에 보면 역삼각형 모양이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해 보시면은 자, 사용 중이 있고 사용 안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여기에서 플레이스토어를 찾아도 되는데 굉장히 많잖아요, 어플이. 그래서 전체를 터치하시고 사용 안함을 터치하시면 이렇게 사용 안 하는 거에 플레이스토어가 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사용 안함, 그래서 보이지가 않거든요. 터치를 하시고, 네, 여기 보시면 켜기라고 있습니다. 켜기를 터치를 하시면, 자, 다시 한번 나가 볼게요. 자, 어플 새로 깐 다음에는 항상 제일 뒤에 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플레이스토어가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플레이스토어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질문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필요할 때 사용 중지를 해서 안 보이게 하시고, 본인이 또 필요할 때에는 애플리케이션에 사용 안함에 들어가셔서 플레이스토어를 키시면 바로 또 사용 가능합니다. 자, 우리 엘지 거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다른데요. 엘지 거는 네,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셔서 터치하시면 바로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사용 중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경고 문구가 뜹니다. 네, 경고가 있거든요. 자, 기본적으로 내장된 앱을 사용하지 않게 되면 다른 앱들에게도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데이터도 삭제되게 됩니다. 그래서 예라고 누르시고 다시 한번 나오죠. 이 앱을 초기 버전으로 바꾸시겠습니까? 모든 데이터가 삭제됩니다. 초기 버전까지는 바꿀 필요가 없겠죠. 왜냐하면 다시 또 필요할 때는 꺼내 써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에서는 데이터 삭제되니까 취소를 누르시면, 자, 플레이스토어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봐도 없습니다. 구글에 들어가도 플레이스토어가 없죠. 다시 사용을 하려면은요, 창을 내리시고 설정에 들어가시면 마찬가지로 일반에 들어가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앱 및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앱을 터치하시면 여기에 설치된 게 육십오 개, 여기를 다시 한번 터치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모든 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앱 안에는 이제 플레이스토어가 있겠죠. 근데 찾기 쉽게 터치하신 다음에 사용 중지 앱을 터치하시면은 이렇게 사용 중지 앱 방에 보면 구글 플레이스토어가 있습니다. 사용 중지됨이 있죠. 터치하시고 사용이라고 있습니다. 사용을 터치하시면 다시 정상적으로 여기에 플레이스토어가 보입니다. 그래서 필요하시면 그때 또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필요하시면 이렇게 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너무 오랫동안 플레이스토어를 사용 중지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앱하고 연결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서 어, 사용하는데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필요할 때만 그렇게 사용하시면은 괜찮겠습니다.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애들이 너무 게임을 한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지우시고 못하게 할 수도 있지만은 또 자꾸 여러 가지 게임을 깐다 그러면은 플레이스토어를 길게 누르시고 사용 중지를 터치해서 중지하셔 가지고 보이지 않게 하시고요. 엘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들어가셔 가지고 사용 중지를 눌러서 안 보이게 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필요하면 설정에 들어가셔서 사용 안함에 들어가서 안 하고 있는 거를 켜주시면 되고요. 엘지도 설정에 들어가셔서 앱에 들어가셔서 앱 정보 사용 중지 앱에서 사용하시면은 다시 정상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방법으로 플레이스토어를 보이지 않게 하셔가지고 필요할 때 한번 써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